고생하셨습니다. 아, 한동안 못 뵙겠네요, 이제.
우리는 못 팔아먹어. 우리는 못 팔아먹어. 우리 없는 사람 못 팔아먹어. 우리를 누가 팔아먹어? 우리 안 해.
해요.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전혀.
하는데 이게 하는 거라는 거니까 진짜. 아침 때려 아침 때려.
있잖아. 오는 데마다 가는 데마다 마스크 안 쓰고 안 쓰고 얘기하고 무조건 염려하면서 우리 보고 이웃상대로
나라 팔아먹고 어, 부정선거 이런 것들은 안 잡아주셔요. 어? 제가 목사님 가는 거
너, 나라 대해서 인터뷰한다 저분. 빨리 와.
나라에 장사 다 해주고 이런다고 망해라 망해 하는 거라니 보고.
망해도 우리는 못 팔아먹어. 우리는 누구도 못 팔아먹는다고. 우리를 누가 팔아먹을 것이요?
그러니까 다 가둬버리고.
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누가 팔아먹어? 우리는 살아있는데, 우리는 하나님 땅이 있는데, 나라를 많이 망쳐먹고 팔아먹어도 우리는 못 팔아먹어.
지가 법이야 지가.
덩이 안 치게 아들이고 숨도 못 쉬게 집에 다 가둬버리고 나오지도 못하고. 어린 자녀들은 뭐 하는 거야?
말도 안 돼.
이게 어느 나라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다가
재판을 받아야지만 나올, 나오는데 그때까지 계속 계시는데 오늘 이제 영장이 기각이 안 됐다는 것을 발표를 지금까지 필요하시고 예배드리는 소감을 좀 크게 바람이 보니까
목사님 아무 죄 없는 목사님을 어? 감옥에 가다 놓고 무상 부정선거 어? 진짜 도둑질 해가지고 선거 다 도둑질 해가 다 드러났는데도 청와대에서 도둑놈들은 다 뻔질하게 있고 어? 이 나라가 지금 지금 나라 개판 아니면 개판 이런데도 나라 문재인이가 개심한 게 아니고요. 이 나라 국민들 목, 목, 목사님들이 어? 정신 차려야 돼요. 진짜 나라 있잖아요. 너무 가쁘면 뭐 교회가 다 없어요.
맞습니다.
나라 진짜 가정이고 뭐고 다 없는데 어? 지 하나 개인 개인 한, 한 사람 살라고 뭐가 들어봐요. 목사님들 안에 복음이 있어요 없어요? 네? 그러놓고 무슨 목사예요? 목사 아니지. 목사 소리도 목사가 아니에요. 목사가 아니에요. 목사들이 어? 진짜 우리가 이거
마스크 나가준다고.
자기들이 법률을 가을 겨울이 다 지나가도 맘이라고 다 못 보고 우리는 가족도 보고 싶지 맛있는 것도 보고 싶고 그런데 변하지 않아, 변하지 않아.
일단 커피숍 일단 들어가서 마스크 다 벗어.
선언을 가면서 겨울에 선언을 가면서 손발이 가려워가지고 동상이다.
마스크 벗어. 마주보고 앉아서 어?
그래도 나라가 안 변하니까 얼마나 잘았습니까.
커피 마시고 담배 피고 염병하고 세균을 누가 내가 전염시키겠냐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하는데 정말 너무하는 게 아니고 미쳤어, 미쳤어.
이것들이 하는 거 아니냐고. 무슨 언론을 왜 난리를 치냐고.
어? 집구석에서 방구석에서 밥이 넘어가냐고. 어? 목사, 목사도 밥이 넘어가냐고. 목표형에. 어? 어? 너가 이 나라에서 태어나 저기 태어났는데 북한에서 태어났나 중국에서 태어났나? 어? 가! 이 나라 와도 안 받았어요.
오늘 온 국민이 돌아다닐랍니다.
어? 내가 배고플 때 내 밥 한 그릇 사주고 어?
목사님 계신 그리고 광화문에 가서 외칠 것이고 구석구석 다 다니면서 외칠 것입니다.
김치 쪼가리 한 그릇 주는 사람이 기억이 남지. 어? 지금은 우리 뭐 아빠가 안 남았어요.
저는 교회 누가 교회 가지 말래.
문재인, 야 박원순이 우리 잡아가라.
자유가 있듯이 니네 마음대로 못하지. 우리도 우리 마음대로 예배 드릴 수 권리가 있고 자유가 있는 거죠.
우리 잡아가라. 제발 좀 잡아가라. 이거 보고도 안 잡아갔나? 어?
왜 우리를 교회를 가라 말라 염병하냐고.
이런 이거 보고도 안 잡아갔나? 이 도둑놈 빨개 새끼야.
교회에 가서 삐져면 우리가 뒤진다고.
이 부정선거.
그리고 뭐 전염병, 뭐 우한 코로나, 뭐, 뭐 교회에서 뭐 우리가 감염시키면
어? 너는 갈기갈기 찢어도 어? 네 성에 돌 하나 없이 돌 하나 없이 다 친다.
돈을 물린다고? 야, 벌금 물린다고?
하나님은 눈 시퍼렇게 살아계신다.
누가 우한 폐렴을 수입한 놈이 누구예요?
그들을 어떻게 다 감당하고 이 국민들의 한 맺은 이 국민들 한 맺은 소리를 들리지도 않느냐.
문재인이하고 이건 정권이잖아. 그거들이 우리들한테 돈을 갖다 줘야 되는 것이요.
이 문, 문, 문재인 이놈아!
우리가 받기는 벌금을 물어라, 예배를 드리지 마라, 담배불을 떨어져라, 말도 안 되는 소리하면서 우리는 이놈들이 아무리 지랄 염병 발광을 떨어도 대한민국은 아직까지 공산당 아니야!
어? 니를, 니는 지옥에서도 영원히 영원히 네, 네 몸 하나라도 죽지 않는다. 우리가 밤마다 밤마다 너를 어? 저주한다. 축사망 축사망 축사망.
자유 대한민국이야.
이거 보고도 잡아가거라.
어디서 감히 언론이 다 거짓말만 하고 지랄 자기가 안 되는 언론을 감히
문재인 잡아가. 박원순이 잡아가. 멍청이 어? 멍청이 하는 대로 어?
개자식들아, 똑바로 차려.
당신도 나만 쳐도록 하지 마.
우리는 어디든지 가서 예배 드릴 것이고 어디든지 가서 잘못된 대통령한테 잘못했다고 소리 질 수 있는 권리가 있어.
어? 우리가 무슨 국민들이 똥겠냐? 어? 어제 어? 진짜 좌파도 정신 차려!
우리는 권리가 있다고.
정신 차려!
옛날에 니네들 촛불 집회 할 때 어떻게 했어, 이 개자식들아.
이 인형인가 어? 인, 죽은 인형처럼 생겨갖고 어?
없는 거짓말 다 만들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키고 죄 없는 전광훈 목사님을 감금시켜놨잖아.
이재명 정신 차려! 이 나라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눈 시퍼렇게 살아계시고 오늘도 햇빛 어?
아무 죄도 없는 전광훈 목사님 감금시켜놨잖아.
햇빛 있는데 무지개가 얼마나 얼마나 이쁘게 떴는지 아니?
박근혜 대통령하고 감금시켜놨잖아.
어? 우상 숭배하고 거기에서 어?
죄가 있어. 말을 하라고. 죄가 있으면 떳떳하게 니네가 좋아하는 그 언론에 나와서 다 떳떳하게 죄가 이만큼 있어서 감옥에 가뒀다고 이 개자식들아 똑바로 얘기를 하란 말이야.
꽃, 불꽃놀이도 하고 어? 불꽃놀이하고 우상 숭배하고 어? 니는 하나님한테 천벌 받는 기, 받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니는 영원히 역적으로 너가 자식들 대대로 역적으로 몰린다 이놈아.
어디다 대고 어? 자유대한민국에서 예배를 예배당에 떨어져서 들어가 말해라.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이 개자식아.
국민들이 심판할 것이다.
너는 북한에 가서 김정은이한테나 가서 하고 시진핑이한테나 가서 하는 짓거리야.
하나님은 어떻게 심판할
어디 감히 자유 대한민국이라고 염병을 하고 이래라 저래라.
이게 나라냐고, 이게 나라냐고 이게 어?
북한으로 꺼져. 중국으로 가. 중국이야 개새끼야.
에?
따로 살아.
꺼져.
이 살기 이 살기 좋게
시진핑한테 꺼져. 대한민국 가만 냅둬. 네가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대한민국을 다 망쳐놔도 국민들은 팔아먹을 수 없어.
누구를 응원하냐, 이
대한민국 국민은 절대 팔아먹을 수 없어.
나라가 누구의 나라야? 개인의 나라야?
우리가 우리는 이길 수 없을 것이야. 우리가 죽을 때까지 싸울 거야. 죽을 거야 우리는.
공산당 다 갖다가 씨발 다 해갖고 주민등록증 다 줘라.
그러면
이걸 누구들이 원하냐?
풀어줘 얼른. 당장 풀어줘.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아버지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우리 목사님 들어가서 계셔서 아버지 아버지 만만 되면 너무도 안 옵니다. 딴 데 가서 주무시는 걸 생각하면 너무너무 아픕니다.
나라는 돈을 뺏어 먹으려고 망했어도
몸이나 하나님 좋으시고
우리를 누가
용기가 계시는 거 생각하면 너무도 암살하니 마음이 아프고 먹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한테도 우리한테도 이렇게 개개인당에 삼백만 원씩 이래 하는데 대기업 이런 데는 얼마나 못하겠어요.
네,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나를 살려주시고요.
안 봐도 비디오다 야 이놈아!
전광훈 목사님 앞에
안 봐도 비디오야!
꼭 나오시도록 도와주세요.
어? 몸살이 확 타가지고 진짜 막 니도 묻히고
너무 속상하고 마음이 아픕니다.
나좀 제발 가둬라! 나 좀 가둬!
나도 가둬라 이 개새끼야.
나 좀 가둬라! 섭새야! 어? 기생충 어?
우리 나가봐!
어떻게 기생충이 어? 저거 저거 말 똑같이 지어놓고 어 청와대 저 짜파게티 쳐먹으면서 깔깔깔 목청 받아가 에라이 에라이 섭새들이야 섭새들이야 에라이 섭새들이야. 나 좀 가다 열아. 나 성가체 다 빼고 했어.
오늘 여기 예배가 마지막이었잖아요.
덮어가지고.
갑자기 갑자기 마지막이 됐어요.
예, 알아요.
마지막에 어딨어 대한민국에.
아니 나오셔야 된다니까. 왜 그러실까?
마지막에 어딨어 마지막에 대한민국에.
다 나오셔야 돼.
마지막 너무 멋들 해라.
아니 가둬버리는 걸 왜 안 나와? 아, 나 답답해 죽겠네.
언제까지 마지막 저는 거 봐봐라. 어, 하나님은 어, 아니요.
누가 마지막인지 이거.
이 주 이 주 이 주 해갖고 계속 넘어가는 거야.
아니 그러면 안 돼.
이거요.
이 주 이 주.
아, 나 미치겠네.
정말로 이래 하는 거 보니까 끝이 다 보인다. 볼지어다. 끝이 왔도다.
옛날에 옛날에 거의요 흑사병 그 염병 문둥이병이 다 돌고 전쟁이 일어나서 그 난리를 쳐도 학교
끝이 왔도다. 어? 잠깐 이봐.
아니 그럴수록 나와서 해야 되는데.
가고 선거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그럭저럭 또 예배 드려야 되는 거야.
성경에 성경에 보면은요. 에, 에스에 보면 끝이 왔도다.
예?
끝이 왔도다.
예, 예, 예.
그것이 너에게 왔도다.
애들을 유치원을 못 가게 하고 미쳐버린다니까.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지금 마지막 때를 전조하는 거예요. 이것들이 발광하는 거 보니까 마지막 때예요. 지금 마지막 때.
지금 다 닫아야 돼.
저거는 어, 어떻게 죽는가, 어떻게 죽는가 한번 볼진다.
병원이고 지하철이고 음식점 다 닫으라고.
어?
왜 애들
지금 받아도 뭐
어떻게 죽는가 봐봐라.
어린이집 학교를 못 가게 하냐고.
대...
아까 아까 제가 여기 방송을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있는 경찰 보고 너 당신 저기서 지금 집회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하니까 처음에는 대답 안 하더라고.
아니, 목사님보다도 계속해서 이렇게 감옥에 들어갈 정도 가야 되는데 너는 이제 안 먹어도 되니까
그래서 또 다시 한 번 더 저기에서 지금 차에서 지금 집회는 소리가 어떠냐고 그러니까 나한테는 그런 거 묻지 말라고 하고 딱 도망가더라고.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경찰들도요, 예? 경찰들도요, 알아요. 아는데.
뭐가 잘릴까봐 그러는 거야. 위에서 하라는데.
국민들도 여기 국민들도 그러시지 마세요.
똥꼬도 열심히 닦아야지.
한 번 찍기 두 번 정나 나라를 위해서 피 흘리고 어? 우리 영원히 자식들한테 어? 후세들한테 이렇게 멋지게 남겨줘야지. 이때까지 사람답게 안 살아봤는데 내가 정말로 문재인 때문에 사람이 됐다. 고맙다 문재인.
아, 저랑
문재인.
개새끼.
문재인.
문재인!
이름도 이름도 잘 지어야 돼.
나라의 죄악만
문재인. 어 재인.
문재인
재인은 어 세금 버글버글 하는데 재명 재명 시켜.
싸워야 돼. 끝까지 싸워야 돼.
재명 시켜.
우리는 죽을 때까지 싸울 거야.
재명 시켜.
인두것은 짐승아!
대한민국 만세! 우리는 승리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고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우리 전광훈 목사님에게 한번 응원 메시지 한번 주시고요.
할렐루야.
또 앞으로 계속 사랑을 위해서 계속 할 거니까 그리고 많이 나오라고 한번 더 말씀해 주세요.
전광훈 목사님은 죄가 없습니다.
전광훈 목사는 아무 죄도 나라도 사랑했는데 왜냐면 우리부터 처여라.
나라를 사랑하는
사랑합니다.
맞죠?
전광훈 목사님 이
어떤 목사가 그렇게 나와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이름 세 글자만 보기만 해도
나라 사랑하는 제가 뭉개.